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시면 가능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우리의 본능을 억누릅니다. 죄성으로 빠지는 우리의 본능을 억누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뜻을 쫓아가는 마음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리 너에게 날카로운 이빨을 준 것은 양의 목덜미를 물라고 준 것이 아니라 네 이빨로 양을 지키라고 준 것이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양을 치는 그 보더콜리 같은 강아지들을 보십시오. 그 이빨로 뭐합니까? 양을 지킵니다. 표범 너에게 빠른 발을 준 것은 너 혼자 빨리 달려가라고 준 것이 아니라 염소와 같이 이리 들이받고 저리 들이받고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의 인도자가 되라고 내가 너에게 빠른 발을 주었노라. 독사 너에게 그 입술의 권세를 준 것은 죽이라고 준 것이 아니라 힘겹고 어렵고 좌절과 낭만 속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라고 입술의 권세를 주었노라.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오면요, 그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